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구월 오일 프리미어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맨유와 아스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오 위의 맨유입니다. 직전 레스터시티 경기를 잡아내며 리그 삼 연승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최악의 일, 이 라운드로 우려스러운 시선이 많았지만 텐하흐 감독의 고집스러운 빌드업 축구를 내려놓고 효율적인 축구를 전환하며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죠. 쾌조의 분위기를 이어온 만큼 이번 육 라운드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수비진의 성공적인 교체가 주요했고요. 기존 맥과이어 이어 린델로프 조합의 심각한 피케이 박스 내 수비와 속도전의 열세를 극복하고자 마르티네스 바란 조합으로 변화를 가진 것이 주요했습니다. 특히 두 선수 모두 후방 빌드업과 피케이 박스 내 수비가 잘 이루어지니 기존 삼 선 맥토미니 프레드의 부담이 줄어들면서 수비적인 부분의 강화로 연쇄 효과가 일어났습니다. 이번 일정 카세미루의 첫 선발 데뷔전이 될 것이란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최근 공격진의 부상 이탈로 전력이 온전치 않은 아스날 상대에 좋은 경기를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여전히 일선의 부진은 다소 아쉬운 상황인데 현재 전방 트리오 산초, 래쉬포드, 엘랑가 조합의 빠른 발과 페르난데스, 에릭센의 이타적인 플레이로 효율적인 역습 축구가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다만 일선의 부재로 인해 득점력 감퇴가 시급한 문제입니다. 마샬의 부상 이탈과 호날두의 폼 저하로 래쉬포드가 등판하고 있지만 속도전을 제외하면 상대의 짜임새 있는 수비를 공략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현재 일, 이 선의 연계 플레이와 역습 축구로 득점을 기록하는 데 어려움은 없겠으나 해결사의 부재로 멀티 득점을 기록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결정자는요, 윌리엄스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일 위의 아스날입니다. 현재 리그 일 위를 기록한 상황인데 개막 이후 오 연승을 기록하며 올 시즌 세간의 집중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 시즌 제일 까다로운 중하위권 전력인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 경기에 풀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달라진 팀의 전력과 기세를 보여준 모습이죠. 다만 수비진의 부상 이탈은 변수가 있습니다. 팀의 핵심 삼 선 파티가 이탈한 상황인데 설상가상으로 서브 자원 엘네니와 진첸코의 부상으로 삼 선은 전멸 상태입니다. 베스트 십일 라인업의 의존도가 높은 아스날로선 악재가 겹치는 것입니다. 물론 직전 아스톤 빌라전에서 자카 로콩가 조합으로 공백을 메꿨지만 이는 하위 전력과의 매치업인 점을 고려하면 여전히 불안 요소입니다. 최근 단단한 코어 라인을 보이는 맨유 상대 고전할 공산이 클 것이고요. 수비진의 악재 속에서도 공격진의 활약은 인상적입니다. 신입생 제주스의 활약에 힘입어 외데고르, 마르티넬리 등 아르테타 감독 특유의 일, 이 선의 연계 플레이와 빠른 템포의 공격 전술이 제주스의 합류 효과로 탄력을 받은 상황입니다. 다만 문제는 측면 스페셜리스트 사카의 침묵입니다. 이것이 좌우 밸런스의 불균형으로 이어지며 팀 공격이 좌측에 편향된 경기를 펼치는 모습이죠. 최근 다섯 경기에선 중하위권 상대로 어떻게든 득점에 성공했지만 육 라운드 맨유는 현재 수비 리더 바란을 필두로 견고한 상황입니다. 다소 고전할 공산이 큽니다.
결정자는요, 파티, 진첸코, 엘네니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에 서술하겠지만 맨유는 초반 이 연패를 딛고 전술 수정으로 인해 삼 연승을 기록한 모습입니다. 속도전에 특화된 산초, 래쉬포드, 엘랑가를 전방에 배치하면서 효율적인 축구를 극대화하며 좋은 성과를 내고 있죠. 물론 아스날도 오 연승을 기록하며 무시 못할 채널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삼선 자원의 연이은 부상 이탈로 생긴 조직력 문제와 라인을 끌어올리는 공격적인 전술 기조로 인해 삼 라운드 리버풀전의 재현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또한 현재 맨유의 공격진이 다소 아쉬운 상황이나 이번 라운드 전술의 상성을 잘 이용해 충분한 득점을 기대하며 오버를 필히 겸하는 게 좋겠습니다. 맨유 승 이 점 오 오버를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